큰 가정입니다. 이렇게 교회와 가정은 유기적인 그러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구역은 교회의 그 울타리 역할을 하는 그러한 기관입니다. 이 구역 식구들을 돌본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요. 다양한 식구들이 있잖아요. 생각이 달라요. 생각이 다르고 신앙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어느 때는 이 사람 비유도 맞춰야 되고 저 사람 비유도 맞춰야 되고 그래야 하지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여러 가정과 식구들을 돌본다고 하는 것은 목회자의 그 역할과 같기 때문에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구역 식구들의 형편과 또 사정을 또 아시고 또 잘 돌봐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돌봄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고 소중한 일이고, 이와 같은 일이 내게 맡겨졌다, 이 소중한 일이 내게 맡겨졌다 라고 하는 것은 내 위치와 또 가치를 그만큼 높이 평가되고 있다라고 하는 반증이기도 하다. 그러면 우리가 또 이에 대해서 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교회와 성도들의 돌봄에 대한 소중한 이 직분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감사함으로 감당할 때 교회에 큰 기쁨이 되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섬김에 또 기쁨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구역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헌신 예배 그러면 뭐 특별한 예배처럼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헌신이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신앙생활이에요. 헌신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예배가 헌신이고 우리의 또 신앙의 삶이 바로 그 헌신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헌신의 삶을 살지 못하다 보니까 헌신 예배라 드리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요즘에 그 새벽 기도 때 레위기서를 보고 있는데 그 제사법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번제, 속죄제, 속건제, 소제, 이렇게 모든 그 제사들이 있어요. 그 예배 자체가 헌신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매일 매가 우리가 시간 시간 드려지는 그런 모든 예배가 바로 헌신이에요. 헌신이에요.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 헌신된 삶을 살지 못하니까 다시 한번 결단하자라고 하는 의미로 우리가 헌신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림이 되지 않고서는 신앙생활을 바로 할 수가 없어요. 헌신을 하고자 할 때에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헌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러한 믿음, 그것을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이지 않습니까? 성경적인 그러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신비로운 어떠한 그러한 감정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11장에 보게 되면 많은 신앙의 그 인물들을 통해 가지고 믿음의 본질이 무엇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우리가 믿음장이라 그렇게 불리우고 있습니다. 오늘 권사님 기도하실 때 히브리서에 기록되어 있는 여러 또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을 거론을 했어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다. 다 제쳐놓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1절에서는 믿음은 장래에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실현되지 않은 것에 소망을 두고 그것을 따라서 살도록 받쳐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게 되면 백부장의 하인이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그 병들게 죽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 나와서 백부장이 간구를 하지요. 주님, 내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고쳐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가자. 그래, 가자. 그냥 가자. 가서 고쳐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백부장이 뭐라고 말합니까? 가실 필요 없습니다. 주님께서 내 집에 들어오시는 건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믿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을 꼭 모시고 가서 자기 그 종의 손에 몸에다가 손을 얹어야 낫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말씀 능력, 말씀의 전능하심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백부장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백부장의 이 믿음을 칭찬하시죠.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와 같은 믿음을 보지 못했다. 그렇게 칭찬을 합니다. 여러분, 백부장이 예수님께 말씀드린 것을 보세요. 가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이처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실현되지 않았지만 될 것이라는 소망을 두고 그것을 따라 살도록 받쳐주는 것이다. 아직 하인이 병에 나은 것 아니에요. 근데 나을 것을 어떻게 해요? 확신했어요. 그리고 주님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의 능력과 하늘에 있는 것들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 신앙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어요. 여러분, 믿음의 기초는 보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것을 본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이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을 가지려고 하면 바라는 소망과 함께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방금 언급한 대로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날마다 성경을 읽고 또 그 말씀을 되씹고 묵상하노라고 하면 믿음이 생겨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로마서 10장 17절에서 그러므로 믿음은 어디에서 나고? 들음에서 나고, 들음에서 나고, 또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들어야 되는 것이죠. 들어야 되는 것. 그래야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앞에 보게 되면 아벨, 또 에녹, 노아, 아브라함의 믿음을 언급하고 있어요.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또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아벨이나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증거를 받게 한 것이 무엇이냐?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믿음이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노아 또한 아직 보지 못하는 일이지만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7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것이 뭡니까? 이 보이지 않는 일이지만 믿음으로 순종을 했다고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일이 무엇이었어요? 120년 뒤에 홍수로 심판하신다는 사실, 그게 보이지 않는 일이잖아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20년 뒤에 일어날 일을 갖다 믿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내일 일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120년 뒤에 있을 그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말씀을 누가 노아에게 했느냐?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이지만 노아는 믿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순종해서 방주를 지은 것입니다. 결국에 이 믿음과 순종을 통해 가지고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앞서 6절에서 귀한 말씀을 하고 있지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와 또 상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이다. 이와 같은 믿음이 있을 때에 인생의 목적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은 믿음의 기초라고 하는 것은 말씀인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그냥 주어지느냐, 내가 어떤 노력을 한다고 주어지느냐, 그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인 노력이 필요하지요. 믿음을 갖기 위한 신앙적인 노력이 필요하지요. 그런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 그러면 은사를 우리가 떠올리게 되는데, 은사장으로 불리우는 고린도전서 12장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9절을 보게 되면 다른 이에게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주셨다. 선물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은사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은사가 없어. 다른 사람은 뭐 이 은사 저 은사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은사가 없어 라고 하는 그 말은 틀린 말이다. 믿음 또한 은사다. 은사는 우리가 뭐 병 고치고 방언을 하고 뭐 능을 행하고 하는 그와 같은 일들만 은사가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이 은사라고 하는 이야기. 한 성령으로 믿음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적인 노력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기도 하지만 믿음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지금 나에게 한번 질문을 한번 해봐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그런 믿음이 나에게 있는가? 그리고 천국을 향해 가는 나그네로서의 어떤 삶을 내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에 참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그렇게 여겨야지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을 향해 가는 그 나그네로서의 어떤 삶을 내가 지금 보여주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천국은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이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서 경험한 것만 믿는다고 하면 정말 부질없는 일이죠. 우리의 눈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빛의 5%밖에 볼 수 없대요. 지금 우리가 봐요. 이 빛 때문에 보는 거잖아요. 빛이 없으면 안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빛의 5%밖에 우리가 볼 수 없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나머지 95%의 빛은 우리의 눈으로 식별할 수 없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는 다 보는 것 같잖아요. 뭐 시력이 뭐 1.0, 1.5 이렇게 되면 다 뭐 멀리까지 다 보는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5%밖에 못 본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일 보이는 것만 인정하겠다고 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의 95% 갖다 부정하겠다고 하는 말과도 같은 것이다. 그리고 우리 귀는요, 그 진동수가 6에서 2만 헤르츠 사이의 소리만 듣는다고 그래요. 그러나 많은 동물들은 우리 사람에게는 존재하지 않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잖아요. 작은 예로 집에 여러분 강아지와 함께 생활하는 분들 계시죠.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하지? 강아지를 키운다고 우리 보통 얘기해요. 그러면 강아지가 나이가 많이 먹어서도 계속 키워야 돼. 강아지하고 생활해요. 생활. <laughs> 강아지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싫어할지도 몰라. 저희 집도 강아지 끌랑이에요. 근데 어느 때는 사람보다 나아요. 누가 그렇게 반겨줘요. 그래서 제 아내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집에 들어가면 막 그 강아지가 그러면 저보고, 여보, 얘처럼 반겨주는 애가 어디 있어? <laughs> 꼬리치고 난리 나잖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탁 가서 앉으면 옆에 와갖고 그냥 배를 갖다 확 까고 그냥 이렇게 비벼대고 난리 나요. 자, 이런데 이 강아지하고 함께 그 생활하는 분들이 있을 것인데 누군가가 온 소리를 우리는 듣지 못해요. 근데 강아지 가만히 있다가 어떻게 해요? 문 앞에 나가요. 왜 나가? 문 앞에 왜 나가? 누가 온 거예요. 우리 그 소리를 못 듣잖아요. 강아지는 들었어요. 우리가 어떤 그 뭐 지진이나 다른 이상한 징후가 발생하게 되면 동물들의 행동이 달라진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동물들의 행동을 보게 되면 우리가 갑자기 어떤 징후가 생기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만일 들을 수 있는 소리만 우리가 인정하겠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짐승만도 못한 그러한 존재라고 이렇게 이야기 극단적으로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듯 엄청나게 제한된 인간의 그 가시권과 가청권을 극적으로 향상시켜주는 것이 무엇이냐? 믿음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보이지 않잖아요. 들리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소리가 들립니까? 들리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믿어요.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믿어요. 우리의 가시권과 이 가청권을 갖다가 극적으로 향상시켜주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믿음이다. 믿음으로 우리는 암흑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엄청나게 세미한 소리에도 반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감각이 아닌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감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조금 전에 언급한 6절에 보게 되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말씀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일한 것은 바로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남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이기주의를 초월한 자로서 겸손이라고 하는 보배를 소유한 비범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마귀를 이긴 위대한 승리자입니다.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해서 훼방이나 또 의심이나 불평하도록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유일한 것은 믿음이다. 히브리서 기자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헌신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같은 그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헌신의 삶을 살아가요. 헌신한다고 다짐해요. 이렇게 헌신한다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그렇게 살아드리는 것입니다. 헌신이라고 하면 우리의 몸을 번제물로 드리는 것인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헌신이 뭡니까? 여러분, 말 그대로 한다고 하면 내 몸을 드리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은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것이에요. 믿음장을 보게 되면 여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 쭉 언급하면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 이들은 하나님께 가장 귀하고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살아갔다. 가장 좋은 것, 어떤 물질적인 것을 이야기하기보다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믿음의 온전한 삶을 살아갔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사라도 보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 그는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될 만큼, 이 믿음장이라고 불리우는 여기에 기록될 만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죠. 다른 거 다 뒤로 하고 여기에 기록됐다고 하면 그의 믿음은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자, 그러면 이 사라의 어떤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었겠는가? 먼저는 오늘 여기 말씀 보게 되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불가능한 일인데 가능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불가능에서 가능으로 나아간 사람이 바로 사라다. 그는 인간의 절망 상태를 믿음으로 극복하고 가능으로 나간 사람이에요. 사라가 언제 그 아이가 있겠다라고 약속받았습니까? 아이를 줄 것이라고 약속 언제 받았어요? 65세에 받았어요. 65세에. 65세에 아들을 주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20년이 넘어요. 25년이 넘어가요. 20년 넘고 25년 넘도록 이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에도 실망하거나 나약해지지 않았다. 이러한 실망과 나약함을 믿음으로 뛰어넘은 결과 생리적으로 불가능해서 벗어나서 이 90세의 산모가 되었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힘으로만 가능하게 되는 인간 구원에 대한 진리와 초자연적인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냐. 물론 여러분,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사라가 100% 믿음으로 살아간 것 아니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실수 여러분 기억하잖아요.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여졌던 것, 그런 모습도 있잖아요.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과거의 사건도 있었어요. 남편에게 자신의 그 몸적인 하갈을 주어가지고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었지만 결과는 하갈을 내쫓고 하는 그 냉혹하고 부끄러운 그 사례로서의 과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믿음 앞에서는 그러한 과거가 다 사라지고 마침내 사라, 만민의 어머니 사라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실수는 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 아브라함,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러한 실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연초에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마는 아브라함의 그 인도하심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도하시는데 그 인도하심에 100% 순종하지 못했걸랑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를 뭐라고 불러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러요. 하나님께서는요, 그 실수보다 믿음을 통해서 그것을 극복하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기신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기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조급함이 실수로 이어지기도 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히브리서 11장 이 믿음장에 기록될 만큼 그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높이 평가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헌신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헌신하는 구역에 속한 여러분, 여기 사라처럼 불가능을 가능으로 옮겨가는 믿음을 통해서 헌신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사라는요, 아름다운 아내의 표상이었어요. 베드로전서 3장 6절에 보게 되면 베드로 사도가 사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했다. 주라 칭하여 순종했다. 집에서 남편한테 우리 집사람이 이따금씩 농담으로 그렇게 얘기해. 내가 한복 곱게 입고 무릎 꿇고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자, 여러분들 집에서 남편한테 어떻게 해요? 무릎 꿇고, 아, 당신이 나의 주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 계세요? 근데 이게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남편을 주라고 부르면서 순종을 했어요. 이렇게 베드로 사도는요, 사라를 아름다운 아내의 표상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정을 잘 지킨 여인이라고 하는 이야기.
우리 장로님들 저 계신데 집에 계신 권사님들이 사라처럼 나에게 주여, 주님, 나는 당신의 주님입니다라고 부른다고 하면 떠받쳐 업고 살 것 같은데, 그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 이 사라가 그만큼 남편에게 순종을 했다. 주라고 부르면서, 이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가정을 잘 지킨 여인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은 여러분 가정을 지키는 거예요. 이 가정과 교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기적인 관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평안해야 교회가 평안하고 그것이 바른 신앙생활이고 가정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사라는 남편인 아브라함을 주라고 칭할 만큼 남편을 존중히 여기고 가정을 잘 지켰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그렇게 칭함을 받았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라는 또 웃음의 어머니라고 하는 칭함을 받았어요. 창세기 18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자가 소돔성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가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나그네를 갖다가 대접했어요. 그 나그네가 누구였어요? 하나님의 사자였어요. 그 대접을 하는 것을 보고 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아브라함에겐 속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돔성을 지금 멸망시키러 가기 위해 한다 했을 때 어떻게 해요? 6번이나 간구하면서 중보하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 이제 그 하나님의 사자가 내년 이맘때 아이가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뒤에서 듣던 그 사라가 어떻게 합니까? 속으로 웃고, 내가 이렇게 노쇠했는데 내 주인도 늙었는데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라고 하면서 뒤에서 웃었어요. 네? 가당치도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하나님의 약속은 다 잊어먹었어요. 가당치도 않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라가 웃던 그 웃음은 어떤 의미에서는요, 불신앙의 웃음일 수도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괴로움을 감추려고 하는 화목의 웃음일 수도 있어요. 이 불편했던 사라의 마음으로부터 나왔던 웃음은 결국 창세기 21장에 보게 되면 노년의 이삭을 낳음으로 하나님을 웃게 하는 웃음으로 바뀌었잖아요. 이 웃음은 하늘나라로부터 그에게 심겨진 축복의 웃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21장, 창세기 21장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하며, 하나님이 웃음을 주시니 가정과 이웃이 다 자신과 함께 웃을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녀 교육에 성실한 어머니였습니다. 이삭이 젖될 때까지 어머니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키워서 너무나 기뻐서 젖될 때 어떻게 합니까? 잔치하잖아요.
우리 자식 키우면서 아, 젖됐다라고 하면서 잔치해요? 근데 그 아브라함은 이삭이 젖될 때 크게 잔치를 했어요. 잔치를 했어요. 이렇게 그 아들을 사랑과 신앙으로 양육하고 그 아들에게 돌아갈 그 기업을 위해 가지고 염려했던 그런 어머니였습니다. 오늘 헌신하는 구역회 여러분, 사라는 신구약 성도들 중에 대표적인 신앙의 인물로서 높이 평가되고 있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나간 사람이고, 아내의 표상으로, 또 아름다운 아내의 표상으로 웃음의 어머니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어요. 이 구역을 섬기는 이 구역장님들을 비롯해서 권찰, 교구권사, 지역장, 또 우리 임원들이, 물론 장로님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이 다 여성이잖아요. 여성입니다. 섬김에 있어서 여기 사라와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섬김으로 구역이 든든히 세워지고 나아가서 교회의 울타리를 또 울타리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런 구역들이 되어지고 나아가서 교회가 또 든든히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라가 아름다운 아내의 표상이 되고 또 웃음의 어머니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처럼 그와 같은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엄마의 마음을 가지고 구역 식구들을 잘 보살펴 주므로 따뜻한 공동체, 또 행복한 구역이 되어져서 섬김의 기쁨과 보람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길 바라고, 또 가정과 교회가 더욱 강건해지는 그러한 은혜와 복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